<laughs> 자, 오늘 화요일, 뭐고 이거? 빨리 지나가라. 사람 겁을 안 낸다. 씨. 화요일, <laughs> 죄송합니다. 화요일, 지금 오전 한 10시 반 정도 됐는데, 지금 이제 만조 시간대예요. 그런데 이제 지금 영등철 돼서 특히나 또 만조가 또 그리고 또 간조가 이렇게 고도차가 엄청나게 많이 나는 시기거든요. 지금 보시면 차들보다 배가 <laughs> 좀 더 높은 위치에 있죠. 안 그렇습니까? 차보다 배가 더 높은 위치에 있잖아. 아, 한번 가볼까? 겁난다, 겁나. 물 들어온 거 보세요. <laughs> 배가 와, 길보다 훨씬 높은 위치에 있죠. 불과 바닷가 요게 한 뼘 정도밖에 안 남았어요. 물이 올라올 위치가. 저 보세요. 저쪽 보시면 아시겠죠? 한 뼘 정도밖에 안 남았습니다. 와, 만조가 와, 겁난다. 물이 길 높이하고 비슷하다. 야, 고현에서 오시는 분들 1.3km, 1.3km로 적어놔라.
1.
3. 1.2에서 1.3 이렇게 돼 있지. 딱 떴는데 딱 1.3이더라. 한 5분 안에 오겠다.
여러분이 종이 무게 10g인 거 알고 계시죠? 종이 무게 10g. 그러면 40%가 되려면 530g이 나와야 되는데 530g 나오겠나 하면 안 나올 것 같단 말이야. 아깝죠? 530g이 나와야 되는데 530g이 안 나오죠. 4g 정도 모자란다. <laughs> 사실상 뭐다? 40%다. 이게 이제 보시면 E 이꼬르 0.002kg 돼 있어요. 그러니까 최소 측정 단위가 2g이야. 그래서 까뜩까뜩하면 528하고 526하고 왔다 갔다 할 겁니다. 530g이면 종이 무게 10g 빼면 520, 518g. 그러면 딱 40% 맞죠? 2g 빠지면 40g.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통 우리가 소고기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등급을 나타낼 때 육량 등급 그리고 육질 등급 이렇게 두 가지로 대표적으로 나타낼 수 있는데, 육질 등급은 여러분들 다 아시는 것처럼 요즘에 우리나라에서는 그 마블링으로 측정을 하죠. 등심의 일정한 부위를 잘라서 거기에 있는 지방의 색이나 그 다음에 지방의 분포도 이런 걸 가지고 이렇게 육질 등급을 하는데, 그게 이제 2등급, 1등급, 뭐 1 플러스, 1 플러스 플러스 이런 식으로 하는 게 그게 이제 육질 등급이고, 육량 등급은 그 고기가 예를 들어서 뭐 몇 킬로그램이면 이제 말 그대로 수율 같은 측면이죠. 수율. 살량이 얼마나 나오느냐. 그렇게 해서 뭐 A등급, B등급 이렇게 나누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 두 개가 어떻게 보면 관계가 없을지는 몰라도 또 관계가 있어요. 왜 그런가 하면, 고기가 살찌고 이렇게 육량이 좋으면서 육질이 또 안 좋을 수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육량이 좋다는 것은 잘 먹었다는 뜻이죠. 그렇기 때문에 육질이 좋을 확률이 훨씬 높죠. 그리고 또 이제 육질 측면에서 본다면 육질이 좋다는 거는 말 그대로 그것도 영양 상태가 좋다는 거기 때문에 소가 뭐 특별하게 뭐 좋은 거 먹으면서 다이어트 하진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육량도 늘어날 겁니다. 둘 사이에는 뭐 저는 그쪽 전문가가 아니라서 모르겠지만 충분히 상관관계가 있을 겁니다. 안 그렇겠습니까? 이제 감성돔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지. 수율이 40%가 나온다는 것은 말 그대로 이제 살이 찌다는 뜻이잖아요. 그 살이 찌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육질도 따라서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수율이 한 38%, 39%, 40% 이 정도 나오는 고기들은 육질이 안 좋을 수가 없어. 제 경험상. 서걱서걱 썰리고 있죠. 고기 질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laughs> 엊그제 감시 추적자님께서 당신하고 나하고 잠깐 이야기했다 이가 공깃밥 7그릇 먹었다고 그 댓글로 남겨주셨더라.
어? 응.
자기가 한 4그릇 드신 것 같다고. <laughs> 예, 그 영상에서 쓰면 우리 둘이 대화한 거를 혹시라도 누가 댓글인가 싶어서 안 썼는데 본인이 직접 댓글로 올려주셨대. 끝도 없이 들어가더라고.
지포 먹으러 왔어.
응?
지포 먹으러 왔어.
누가?
고양이, 고양이.
어? 고양이들 짚어줬나?
응.
전화가 온다.
하다.
지금 받으면 끊긴다. 자, 이렇게 완성됐습니다. 감성돔 1.4. 여보세요? 여기. 이 끄트머리에 찔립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꽉 눌러야 되는데. 딱 1kg. 제가 뭐 항상 말씀해드리지만은, 많은 경험을 해보면, 저울 이런 것도 뭐, 가까이 안 보이나. 딱 1kg짜리 맞지? 1kg보다 조금 더 나가는 것 같은데.
어, 왔네.
왔나?
어?
해 들어가고 나서 해야 되니까 조금 이따 구라.
왜냐면 이제 회가 들어가고 나서 볼락구이가 들어가야 되지. 볼락구이처럼 익힌 음식이 먼저 들어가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손님 오시는 시간을 확인 한번 해보고 거기에 맞춰서 이제 볼락구이를 그릴에다가 넣어야지. 자기 바늘이 안 들어서. 이 낚시 바늘이 자주 이렇게 나오면 제가 항상 말씀드린 대로 이 낚시바리 고기라는 게 정명돼서 좋긴 한데 너무 많이 나오면 고기가 언제 죽을지 모르기 때문에 솔직히 좀 안 나오는 게 저는 좋습니다. 불안하다. 만약에 이 고기를 안 잡고 다른 고기를 잡았으면 저 고기가 밤에 죽었을 수도 있었잖아요. 안 그렇습니까? 불소리 때문에 안 들리나? 이 낚시바늘이 나오면 낚시바리라는 게 정명돼서 좋긴 한데 너무 많이 나오면 불안해요. 왜냐하면 제가 이 고기를 안 잡고 다른 고기를 잡았으면 이 고기를 오늘 만약에 안 팔았으면 밤중에 죽었을 수도 있었잖아. 아무래도 낙지가 몸속에 있으면 죽을 확률이 높죠. 없는 것보다.
물론 뭐 고기가 좋다고 해서 뭐 당장 죽는 건 아닌데, 그래서 이제 항상 그 고기를 이렇게 뜰 때는, 한 마리 수조에서 건져낼 때는 그 중에서 아주 미세하게나마 뭔가 좀 행동이 부자연스러운 놈들이 있어요. 물론 거의 표는 안 나지. 근데 이상한 느낌에, 아, 저게 좀 느낌이 좀 이상한데 하는 그런 고기부터 먼저 잡아야 되죠. 그런 뭐 노하우는 말로 표현할 수 없어요. 경험에서 오는 거니까. 자, 들어가서 빨리 하겠습니다. 아까는 1.3kg인데 40% 수율이면 몇 그램 모자랐나? 아까 한 2g 모자랐었나? 응? 네.
아니, 아무 말 안 했는데.
얘 힘이 없노? 응?
아, 자꾸 눈이 감고 안 서 있어.
좀 작아라, 서가지고. 응?
서서 자라고?
서서 안 잡았나?
서서 어떻게 하는 거야?
피곤하면 서서 다 잔다. 야. 자, 저울 한번. 이것도, 그러면 이제 40, 저울.
뭐 달라고?
40%가 나오려면 400g이 딱 나와야 되는데, 400g 나올 것인가? 400g 나올 것인가 궁금하다.
뭐 안 되고.
됐다, 됐다, 됐다. 0좀 됐으면 됐지. 아까 로우 배터리 떴는데, 빨리 로우 배터리 뜨기 전에.
빨리 해, 빨리 해.
자, 400g 과연 될 것인가? 될 것 같다. <laughs> 이 마리가 빵구가.
어?
응? 마리가 빵구가. 그러니까 이게 1kg가 조금 넘었거든, 아까. 어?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하면 이게 한 1.1kg 정도 되는 거지.
자, 오늘 같은 날은 주문이 지금 점심때 감성돔만 3개, 1.3kg 하나, 1.1kg 하나, 그리고 지금 요거 1.3kg 주문이라고 떴는데 1.3kg가 될지 한번 따라 볼게요. 제가 보통 손님들한테 한 1, 200g 정도는 좀 작을 수도 클 수도 있다고 항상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딱 1.3kg가 아니고 막 1.2kg나 1.4kg가 돼도 특별하게 문제는 없겠죠. 한번 무게를 따라 보겠습니다. 아유, 무게 한번 따라보자. 1400g 조금 넘어가네요. 그렇죠. 1500g은 안 되고 1400g 조금 넘어가는데 1400g으로 해서 계산을 받겠습니다.
예.
아, 예, 고기가 한 1.2kg, 1.3kg 원하셨는데 마땅한 게 없어서 1.5kg가 좀 안 됩니다.
예.
1.4kg로 해가지고. 예. 보시고 가시라고.
아, 예.
1.4kg 곱하기 40% 수율이면 560g, 종이목이 10g, 570g 돼야 되는데 나올 것 같나? 와, 640. 4, 1은 4, 4, 46. 와, 엄청나다. 갑시다.
네.
회를 썰고 있는 내내 머릿속에서 도대체 수율이 어떻게 되는 게고 저울이 잘못된 게가 자꾸 고민이 된다. 이게 실질적으로 한 1500g 정도 되니까 내가 계산 한번 해볼게. 630 나누기 1450. 수율이 한 43%쯤 나오는데, 와, 이거는 굉장한데. 굉장해. 아니, 살이 참 좋기도 좋지만은, 이렇게, 와, 나 깜짝 놀랐다, 진짜. 저울이 잘못됐나 싶어서. 맥주기 642가,
네?
이게 642가 용량이
뭐 하냐?
500이지, 500. 용량이 500이잖아.
0점을 잡고, 아, 배터리가 없다. 잠깐만.
그 검은색 통 안에 있다. 배터리.
잠깐, 배터리 때문에 그럴 수 있으니까 빨리 한번 해보자. 빨리 한번 해보고 다시 한번 해보고. 0점 잡고 맥주를 올리면 496, 500ml니까 거의 뭐 오차가 없잖아. 배터리를 한번 바꾸고 한번 해볼게요. 어디에 있노?
검은 통 안에.
됐어. 똑같은 결과가 나야 될 거야, 이거. 자, 수평도 맞고. 420. 똑같은 결과가 나오죠. 그러니까 배터리 차이 때문에 오작동이 나는 건 아니야. 그럼 이 저울은 정확하다. 바깥에 저울 한번 켜볼게요. 밖에 나왔는데 저울을 조금 확대를 해가지고, 자, 0점은 잡혀 있고, 이게 아까 420g 나왔죠. 달아보겠습니다. 보니까 거의 뭐 요거는 뭐 저울 눈금이니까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400g, 딱 400g 나오죠. 20g 정도는 오차가 있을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럼 요거를 했을 때, 아까 전에 이게 420g에 맥주 양이 490 몇 g이었죠. 그럼 두 개를 합치면 얼마 돼야 됩니까? 한 700g 정도 나와야 되죠. 그지? 아니지, 900g 나와야 되죠. 496g 플러스 420g이니까 910g 정도 나와야 돼요. 맞죠? 910g. 지금 한 900g 정도 나오죠. 그러니까 요게 저울이 조금 이제 녹이 슬었던지 연한이 돼서 일반 무게보다 조금 덜 나갈 수가 있다. 그러니까 1kg짜리인 것 같으면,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910g, 920g 나가야 되는데 900g보다 조금 안 나가는 거 보니까 저울 무게가 전체적으로 안 나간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까 1450g 짜리가 실제로는 제가 봤을 때 한 1500g은 넘어갈 것 같아요. 수율적인 측면에서는 솔직히 문제가 안 되는데 혹시라도 이제 손님이 손해를 보시면 안 되잖아. 원래 1300g 밖에 안 나가는 건데 1400g이 나가면 손님이 손해 보는 거잖아요. 근데 그건 아니다. 차라리 내가 손해 봤지 손님이 손해 보는 경우는 아니다. 이 저울이 조금, 이 저울 산지가 몇 달 안 됐거든요. 한 4달 5달 밖에 안 됐는데 추석 때쯤 샀는데 저울이 벌써 그래 됐나? 그럼 다른 방법으로 한번 측정을 해볼까? 이 저울 뚜껑 무게만큼 이렇게 0점을 뒤로 해서 잡아놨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똑바로 한번 다시 잡아서 한번 해볼게요.
자, 됐지. 요렇게 달면. 요렇게 달면 아까보다 좀 더 정확한 것 같다. 아까는 400g이 안 됐는데, 요거는 400g 조금 넘어가죠. 420g. 요렇게 달면. 그렇죠. 아까는 900g이 안 됐는데 900g 좀 넘어가는 것 같다. 눈급이 조금 차이가 있네. 저울 수명이 짧아지더라도 가능하면 사용하고 나서 비를 안 맞는 곳에다 놓고, 왜냐하면 이 바닷물이 이렇게 들어가니까 저 통을 가급적 안 쓰는 방향으로 해야 되겠네. 저울도 선명하게 보이고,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니까 이게 이제 바닷가가 되다 보니까 보시면 여기 약간 녹이 슬어 있죠. 움직이는 부분이. 이런 부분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제 생각에는 조금 영향을 줘서 좀 더 빡빡해지면 무게가 좀 덜 나갈 수도 있다고 봅니다. 큰 문제는 아니고. 그리고 무게가 덜 나가면 손님들한테 더 유리하죠. 저울을 갖다가 새 걸로 한 개 바꿔야 되겠네. 산지 얼마 안 된 진짜 새 저울인데 그렇네. 일단은 지금 써야 되니까 다시 맞춰야지. 자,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작은 해프닝이었다. 실제로는 고기가 억수로 좋은 거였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